안녕하세요. 이철환의 노트북의 이철환입니다. 오늘은 테마별 유럽 여행 중에서 대학 탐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의 대학은 중세 성당의 학교인 스콜라에 그 기원을 두고 있죠. 처음에는 이곳에서 사제들에게 교회 기도문을 읽을 수 있을 정도의 초보적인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천백 년경의 도시학교는 스승 한 명에 열 내지 열두 명 정도의 제자로 구성된 아주 작은 규모였습니다. 천이백 년쯤에 이르게 되면 학생 수와 규모가 엄청나게 성장해서 파리, 볼로냐 그리고 옥스퍼드 등에서는 수백 명의 학생을 갖춘 학교가 생겨나게 됩니다. 규모가 커지면서 학교들은 특권과 법적 보호를 보장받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해졌고, 이에 따라 상인과 수공업자들이 만든 동업자 조합인 길드를 본따 자발적인 길드적 조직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학교들이 난립함에 따라 교황 혹은 영주들은 그 가운데서 몇 개의 길드 조직에 자치권을 부여하면서 공식화해 주었고, 이에 따라 몇몇 학교들이 대학의 지위를 얻게 되었죠. 대략 볼로냐 대학은 천백오십 년경에 대학의 지위를 얻게 되었고, 파리 대학은 천이백 년경, 그리고 옥스퍼드 대학은 천이백이십 년경에 대학의 지위를 얻게 됩니다. 초기의 대표적인 대학 가운데 볼로냐 대학은 법학과 의학이 유명했고, 파리 대학과 옥스퍼드 대학은 철학과 과학 분야에서 명성이 높았습니다. 중세 대학에는 신학과 법학 그리고 이학 등 세 개의 전공학부가 있었는데, 이들 학문을 전공하려면 먼저 교양학부에서 과학을 이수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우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들인 이탈리아의 볼로냐 대학과 프랑스 파리 대학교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로냐는 이탈리아 중부 그리고 남부, 북부로 도로와 철도가 연결되는 매우 중요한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아주 많은 공습에도 불구하고 볼로냐는 여전히 유럽에서 가장 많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중세와 르네상스 그리고 바로크 스타일의 기념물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 운동 세력이 강하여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공산주의자들이 지방행정을 장악해 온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이곳에 있는 볼로냐 대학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입니다. 천팔십팔 년 설립된 볼로냐 대학은 십이 세기에서 십삼 세기경 로마법과 교회법 연구의 본산이었으며 유럽 전역에서 학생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역사 기록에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학자는 천팔십팔 년에 법학부를 창설한 이르네리우스입니다. 당시에는 특별한 학교 부지나 건물 그리고 학생 기숙사 같은 것이 없었기 때문에 학자들은 일종의 동업자 단체인 길드를 조직해서 일반 시민과는 다른 특별한 권리를 보장받으려고 했죠. 볼로냐에서 생긴 조직은 근대 대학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천백오십팔 년 프리드리히 일 세 황제는 볼로냐의 학자들에게 특권을 부여했는데 이것은 곧 모든 이탈리아 대학교들에게 확산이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개교 구백 주년을 맞이했죠. 이천 년에는 세계 최초의 대학임을 강조하기 위한 이름으로 알마 마테르 스투디오룸이라는 새 이름을 지었는데 학문의 모교라는 뜻을 지니고 있죠. 볼로냐 대학교 출신 주요 인물로는 이탈리아의 시인인 알리기에리 단테, 그리고 시인 조반니 파스콜리, 폴란드의 천문학자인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쿠스, 그리고 독일의 화가 알브레히트 디러, 스위스의 연금술사 파라켈수스 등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은 영욕의 역사 속에서 부침을 한 프랑스의 파리 대학교로 가보겠습니다. 파리 대학교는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종합대학교입니다. 유럽에서 역사가 가장 오래된 대학 중의 하나로 꼽히죠. 천이백 년에 프랑스 왕 필립 이 세에게 그리고 천이백십오 년에 교황 인노첸시오 삼 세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파리에 있는 교수들과 학생들의 조합 형태였죠. 당시 신학과 철학에서 엄청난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파리 대학교는 오랜 동안 교회와 왕권의 지배를 받게 됨으로써 쇠퇴기를 거치게 되죠.
대학에서 르네 데카르트와 계몽주의 사상을 금지시키는 조치가 내려지기도 했죠. 마침내 프랑스 혁명 중 파리 대학교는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천칠백구십이 년 신학대학과 대학법정이 폐쇄되고 이후 국민공회에 의해 구체제의 파리 대학교가 완전히 폐쇄되게 됩니다. 이후 천팔백구십육 년 다시 설립되었다가 천구백칠십일 년 열세 개의 독립적인 대학교들로 분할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파리의 대학들이 통폐합되는 과정에서 유명한 소르본 대학은 파리 삼 그리고 사 대학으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파리 정치대학은 프랑스의 정치학 중심의 그랑제콜입니다. 그랑제콜이란 프랑스 특유의 소수정예 고등교육 연구기관을 가리키는 용어로서 종합대학과 구별되는 일종의 단과대학을 뜻하죠. 이 대학은 전통적으로 프랑스의 정치 그리고 외교 분야 엘리트들을 배출해 내온 교육 및 연구기관입니다. 프랑스의 역대 대통령과 국무총리 그리고 장관, 국회의원, 외교관 등 주요 관계 및 정계 인사들의 거의 대부분은 이 학교 출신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철환의 노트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